엄마, 살려줘. 무서워. 평화로운 전원 마을 앞마당에서 놀던 네 살배기 아이의 비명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커다란 코요테가 아이의 작은 팔을 물고 숲으로 끌고 가려 했고 피에 젖은 아이의 옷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 순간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한 존재가 마을의 운명을 바꿔놓았습니다. 한국의 천연기념물 진돗개가 수천 년의 역사를 품고 미국 땅에 발을 디딘 것입니다. 인간보다 뛰어난 지능과 충성심으로 무장한 이 전설적인 수호자들은 과학자들도 설명할 수 없는 능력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이 평범해 보이는 개들이 미군 군용견도 해결하지 못한 위기를 극복했을까요? 왜 지 이십 정상들은 이 진돗개 이야기를 듣기 위해 모였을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리건주 산림청 소속 야생동물 관리 책임자 사라 조던입니다. 십오 년간 미국 전역의 국립공원과 보호구역에서 야생동물 관리 업무를 담당해왔죠. 예일대학교에서 생태학 박사 학위를 받고 수십 편의 연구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이제는 아프리카 초원의 사자부터 알래스카의 회색 늑대까지 세계 각지의 최상위 포식자들과 마주한 전문가라고들 합니다. 하지만 그 어떤 위험한 경험도 제 아들 노아가 코요테에게 공격당하던 그 순간만큼 저를 무력하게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그날은 평화로운 오리건주 메이플 크릭에서의 평범한 아침으로 시작됐습니다. 입원 후 노아와 함께 도시의 번잡함을 떠나 이 작은 마을로 발령받아온 지 여섯 달째였죠. 산림청 야생동물 관리자로서 제게는 이상적인 근무지였고 특히 노아에게는 자연과 가까이 지내며 자랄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저는 부엌에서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노아는 앞마당에서 놀고 있었죠. 창문 너머로 네 살배기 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천진난만한 모습을 보며 미소 짓고 있었어요. 그때였습니다. 갑작스러운 비명소리와 함께 노아가 땅에 넘어졌습니다. 처음엔 그저 넘어진 줄 알았죠? 하지만 다음 순간 제 시야에 들어온 것은 노아에게 달려드는 커다란 코요테였습니다. 노아, 비명을 지르며 달려나갔어요. 그 순간의 공포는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야생동물 전문가였지만 내 아이가 위험에 처한 그 순간 저는 그저 절망적인 어머니였을 뿐이죠. 코요테는 노아의 팔을 물고 흔들고 있었어요. 아이의 비명소리, 피가 흐르는 작은 팔, 그리고 제 공포감. 주방도구를 손에 쥐고 뛰어나갔지만 코요테는 이미 노아를 질질 끌며 숲으로 데려가려 했습니다. 다행히도 이웃의 빠른 대응으로 코요테를 쫓아낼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 사건은 노아와 저, 메이플 크릭 전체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응급실에서 노아의 상처를 치료받으며 저는 제가 얼마나 무력했는지 깨달았어요. 세상의 야생동물을 분석하고 관리하는 전문가였지만 내 아이를 지키지 못했다는 자책감이 저를 괴롭혔죠. 그날 이후 마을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노아의 사건은 시작에 불과했어요.
며칠 사이에 세 마리의 반려견과 다섯 마리의 고양이가 실종됐습니다. 심지어 로트와일러처럼 큰 개조차 코요테 무리에게 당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죠. 마을 사람들은 아이들을 바깥에 내보내지 않았고 해질 무렵이면 집안에 모두 숨어들었습니다. 보안관과 함께 긴급주민회의가 열렸어요. 산림청 전문가로서 저는 상황의 심각성을 설명했습니다. 코요테들이 인간에 대한 두려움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더 큰 피해가 예상됩니다. 우리는 포획 함정을 설치하고 삼십오만 달러짜리 최첨단 울타리 시스템을 도입했어요. 하지만 코요테들은 우리의 모든 방어책을 뚫고 더 대담해져 갔습니다. 연방 야생동물 통제국에 연락했지만 즉각적인 대응은 어렵다고 했어요. 충분한 인력이 확보될 때까지 최소 한 달은 기다려야 합니다. 그들의 답변에 주민들은 분노했습니다. 한 아버지가 소리쳤죠. 아이들이 또 공격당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겁니까? 그의 분노는 우리 모두의 것이었어요. 그날 밤 노아는 처음으로 악몽을 꾸었습니다. 엄마, 나쁜 개가 와요. 창문 닫아요. 울며 저를 부르는 아이를 안아주며 저는 전문가로서의 제 지식이 얼마나 무용지물인지 느꼈어요. 제가 코요테 생태를 아무리 잘 알아도 내 아이의 팔에 남은 상처와 마음의 공포는 치유할 수 없었습니다. 매일 밤 저는 창문 앞에 앉아 어둠 속을 응시했습니다. 코요테들의 울음소리가 마을을 감쌌고 그 소리는 마치 승리의 함성 같았어요. 제 전문 지식으로는 그들이 점점 대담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대로라면 더 큰 비극이 일어날 것이 분명했어요. 주민회의가 계속되는 가운데 마을의 노인 헬렌이 이전에는 듣지 못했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내가 이십 년 전 한국에 여행 갔을 때 본 개가 있어요. 진돗개라고 부르더군요. 한국 사람들은 그 개가 조선시대부터 호랑이 사냥에 동원됐다고 했어요. 심지어 일제강점기에는 일본군이 너무 뛰어나서 없애려고 했다던데. 회의자는 웃음바다가 됐죠. 호랑이를 물리치는 개라니 누가 믿겠어요. 하지만 저는 웃지 않았습니다. 야생동물 관리 전문가로서 세계 각국의 독특한 견종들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었어요. 진돗개. 그 이름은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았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저는 헬렌에게 다가갔어요. 그 개에 대해 더 말해주실 수 있을까요? 헬렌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건 단순한 개가 아니었어요. 차라. 역사가 있는 개였죠. 한국 정부는 그 개를 천연기념물 제오십삼 호로 지정해 국가적으로 보호한대요. 한국 전쟁 중에는 마을 전체를 지켰고 충성심은 말할 것도 없고 그 영리함이란 주인을 위해서라면 어떤 위험도 마다하지 않은 개였어요. 헬렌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덧붙였습니다. 개 한 마리가 마을 하나를 지킬 수 있다면 우리 마을은 어떨까요? 처음에는 회의적이었어요. 하지만 전문가로서의 호기심과 엄마로서의 절박함이 저를 움직였습니다.
집에 돌아와 진돗개에 대한 자료를 찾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발견한 내용들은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진돗개는 수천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한국의 국견이었습니다. 한국이 고구려 고분벽화에도 등장했다니 서양의 어떤 순종개보다도 오래된 역사였어요. 실제로 호랑이 사냥에 동원되었다는 기록이 있었고 한국의 진도라는 섬에서 순수 혈통을 보존하기 위해 국가적 차원에서 관리되었다는 사실도 알게 됐어요. 놀랍게도 한국 정부는 진돗개 세계화 프로젝트라는 국가 사업까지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놀라웠던 것은 그들의 특성이었습니다. 이 개들은 단순히 용매는 개가 아니었어요. 진짜 전사였죠. 제가 찾은 자료에 따르면 진돗개는 정말 놀라운 특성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글로벌 견종 데이터베이스의 비교 분석에 따르면 진돗개의 지능지수는 독일 셰퍼드보다 십오 퍼센트 높았습니다. 영역 방어 능력은 로트와일러의 일 점 오 배, 충성심 측정에서는 일본 아키타견보다 이십이 퍼센트 높은 수치를 보였죠. 가장 놀라운 것은 학습 능력이었습니다. 미군 군용견보다 삼십 퍼센트 빠른 학습 속도를 보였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감동적인 이야기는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주인을 찾아 돌아왔다는 실화였어요. 한국에서는 이를 백고지약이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지피에스도 없이 오직 놀라운 방향 감각과 주인에 대한 충성심만으로 삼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찾아온 개라니. 진돗개는 돌아온다. 이 말이 한국에서는 신뢰와 충성의 대명사로 쓰인다는 사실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결심이 섰습니다. 저는 공식 보고서를 작성해 대안적 야생동물 관리 방안으로 진돗개 도입을 제안했어요. 그리고 다음 마을 회의에서 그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진돗개는 단순한 반려견이 아닙니다. 수천 년 동안 인간의 안전을 책임져온 수호자예요. 한국에서는 국가가 직접 관리할 정도로 중요한 문화유산이며 과학적으로도 그 우수성이 입증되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많은 의심의 시선이 있었죠. 외국개가 어떻게 우리 마을의 코요테 문제를 해결한다는 거죠? 한 주민이 물었습니다. 다른 주민도 덧붙였어요. 우리한테는 독일 셰퍼드나 그레이트 데인 같은 큰 개들이 있잖아요. 그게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요? 저는 제가 찾은 모든 자료를 보여주었어요. 크기가 전부가 아닙니다. 진돗개는 단순히 힘으로 싸우는 개가 아니라 전략적으로 사고하는 개입니다. 한국 역사에서 진돗개 한 마리가 다섯 마리의 늑대를 물리친 기록이 있어요. 게다가 환경 적응력이 뛰어나 영하 삼십 도부터 영상 사십 도까지 생존할 수 있습니다. 토론은 열기를 띠었습니다. 보안관은 미국개를 쓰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라고 했고, 마을 의사는 외래종 도입은 생태계에 위험할 수 있어요. 라고 우려했습니다. 그때 노아의 담임 선생님이 발언했어요. 노아는 여전히 밤마다 악몽을 꿉니다. 아이들은 이제 놀이터에 가는 것조차 두려워해요. 뭐라도 시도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긴 논의 끝에 우리는 한국의 진돗개 브리더에게 연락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생각보다 복잡했어요. 미국 농무부와 환경보호국의 허가가 필요했고 저의 상관들도 비정통적 방법에 회의적이었습니다. 조던, 당신 커리어를 걸고 하는 선택이라는 걸 알고 있나요? 실패하면 책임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당당하게 대답했습니다. 제 아들과 이 마을의 안전을 위해서라면 제 커리어 따위는 기꺼이 걸겠습니다. 여러 행정적 장벽을 뚫고 마침내 한국 정부의 진돗개 세계화 프로젝트 담당자와 연결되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들은 우리의 프로젝트에 큰 관심을 보였어요. 미국에서 진돗개의 능력을 검증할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선발된 두 마리의 우수한 진돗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금한 비용과 산림청의 특별 예산을 통해 두 마리의 진돗개를 들여오기로 했어요. 백고 백설과 황구 한별이었죠. 출국 전 이들은 한국 진돗개 훈련센터에서 특별한 훈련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단순한 공격 훈련이 아니라 영역관리, 팀워크, 그리고 전략적 사고를 키우는 훈련이었어요. 기대가 컸던 만큼 처음 진돗개들이 도착했을 때 실망도 컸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두 마리 모두 조심스러워했어요. 일부 주민들은 불캉했죠. 이게 호랑이를 물리친다는 개들이라고요? 우리 독일 셰퍼드가 더 용맹해 보이는데요. 그러나 저는 다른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 개들은 무작정 덤비지 않아요. 파악하고, 기억하고, 때를 봅니다. 백설과 한별은 처음 며칠간 마을 전체를 조용히 관찰했어요. 그들은 모든 개, 모든 집, 모든 주민을 기억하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노아에게 관심을 보였죠. 노아가 밖에 나갈 때면 항상 두 마리 중 한 마리가 그의 곁을 지켰어요. 처음에는 노아도 두려워했지만 점차 진돗개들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한별이가 나를 지켜준대요. 무서운 코요테가 오면 한별이가 쫓아버린다. 일주일이 지났을 때 첫 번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저녁 무렵 백설이 갑자기 울타리 쪽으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우리가 도착하기도 전에 코요테 한 마리가 백설에게 쫓겨 달아나는 모습을 목격했죠. 백설은 승리감에 차서 짖지도 않았어요. 그저 조용히 마을 경계를 다시 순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코요테 무리의 공격은 계속되었습니다. 두 마리의 진돗개로는 부족했어요. 특히 밤에 들리는 코요테 무리의 울음소리는 점점 더 많은 수가 모여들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우리는 씨씨티비를 설치해 상황을 모니터링했어요. 화면에 비친 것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열두 마리가 넘는 코요테 무리가 마을 주변을 배회하고 있었어요. 마을의 상황이 계속 악화되자 우리는 더 많은 진돗개를 들여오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에는 경험 많은 성견 세 마리를 추가했어요. 태산, 폭총, 그리고 달래. 한국에서는 이 세 마리가 국가대표급 진돗개라고 했습니다. 한국진돗개보존협회의 엄격한 순혈 검사를 통과한 개체들이었죠. 하지만 이번에도 행정적 장벽이 있었습니다.
연방 환경보호국에서 되레종 추가 도입에 제동을 걸었어요. 생태계 교란 위험성 평가가 필요합니다. 그들의 관료주의적 태도는 우리의 절박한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방제 보고서를 작성했어요. 진돗개의 생태적 특성, 한국에서의 관리 역사, 그리고 우리 마을의 위급한 상황을 상세히 기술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직접 환경보호국 지역 사무소를 찾아가 담당자를 설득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반려견 도입이 아닙니다. 한 마을의 안전과 미래가 걸린 문제입니다. 마침내 허가가 떨어졌고 세 마리의 추가 진돗개들이 도착했어요. 이 다섯 마리의 팀이 함께하면서 상황은 극적으로 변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특수부대처럼 움직였어요. 백설과 한들은 마을 내부를 순찰하고 태산과 폭풍은 외곽을 담당했으며 발레는 어린이들이 모이는 장소를 중점적으로 지켰습니다. 한밤중 설치한 씨씨티비에 잡힌 장면은 충격 그 자체였어요. 진돗개 다섯 마리가 코요테 무리를 상대로 보여준 전략은 야수의 힘이 아니라 전사의 지능이었습니다. 태산이 코요테 한 마리를 유인하면 폭풍과 달래가 측면에서 공격했어요. 백설과 한들은 마을 쪽 경계를 지켰죠. 그들은 서로 울음소리로 소통하며 완벽한 팀워크를 보여줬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진돗개들이 코요테를 죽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영역의 경계선을 명확히 하고 코요테들이 그 선을 넘지 못하게만 했습니다. 마치 저기까지는 너희 영역이지만 선은 넘지 마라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생태학자로서 저는 이런 고도의 영역 관리 전략에 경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코요테들은 점점 마을에 접근하지 않게 됐어요. 두 달이 지났을 쯤 코요테 목격 신고는 거의 없어졌습니다. 진돗개들의 명성이 퍼지면서 야생동물 관리국에서도 조사차 방문했어요. 그들도 놀랐죠. 이건 단순한 경비견이 아닙니다. 전략을 세우는 동물입니다. 한 연구원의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야생동물관리국은 진돗개들의 행동 패턴을 연구하기 위해 첨단 장비를 설치했고 진돗개 영역 방어 능력에 관한 학술 보고서까지 작성했어요. 저는 이 보고서의 공동저자로 참여하게 되었죠. 우리의 연구 결과는 컬럼비아 대학의 동물행동학 저널에 게재되었고 진돗개 방어 모델, 인간 야생동물 갈등 해결을 위한 혁신적 접근이라는 제목으로 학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인근 마을들에서도 진돗개 도입 요청이 쇄도했습니다. 심지어 캘리포니아와 몬태나주에서도 문의가 왔어요. 당신들이 한국개에 대해 더 알고 싶습니다. 우리 지역도 퓨마와 코요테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거든요. 저는 제 공식 보고서에 이렇게 썼어요. 우리는 최첨단 기술과 현대적 방법을 믿었지만 결국 마을을 지킨 건 칠천 년 된 지혜, 충성심, 그리고 전략적 사고였습니다. 한국의 진돗개는 단순한 개가 아니라 살아있는 문화유산입니다. 노아의 변화가 가장 놀라웠어요. 코요테 공격 이후 밖에 나가기를 거부하던 아이가 이제는 진돗개들과 함께 마당을 뛰어다녔습니다.
그의 팔에 남은 흉터는 더 이상 공포의 흔적이 아니라 용기의 상징이 되었죠. 특히 한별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어요. 밤마다 노아의 방 앞에서 한별이 지키고 있는 모습은 제 마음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어느 날 저는 한별이 노아를 학교 버스 정류장까지 데려다주고 정확히 버스가 돌아오는 시간에 다시 그 자리에서 기다리는 모습을 발견했어요. 어떻게 시간을 그렇게 정확히 알고 있는 걸까요? 진돗개의 지능은 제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뛰어났습니다. 진돗개들은 이제 메이플 크릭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매일 아침 마을을 순찰하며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도록 지켜줬어요. 예전에는 해가 지면 문을 걸어 잠그던 마을이 이제는 밤에도 평화로웠습니다. 진돗개들의 존재가 주는 안정감 때문이죠. 가장 인상적인 것은 그들의 지능이었습니다. 진돗개들은 마을의 모든 주민을 알아보고 각 가정의 일상을 파악하는 것 같았어요. 누군가 평소와 다른 행동을 하면 경계하고 낯선 사람이 오면 조용히 관찰했습니다. 하지만 절대 무분별하게 공격적이지 않았어요. 그들의 판단력은 때로 인간보다 정확해 보였습니다. 한 번은 태산이 한 노인의 집 앞에서 계속 짖으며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이상하게 여겨 확인해보니 그 노인이 집안에서 쓰러져 있었죠. 의료진은 타산의 경보가 아니었다면 더 심각한 상황이 됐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또 한 번은 아이들이 숲으로 들어가려 할 때 달래가 앞을 막아섰어요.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지만 나중에 그 지역에 퓨마가 목격됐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달래의 뛰어난 감각이 아이들을 위험으로부터 지켜준 거죠. 때로는 제 전문가적 지식보다 그들의 본능이 더 정확할 때가 있었어요. 메이플 크릭의 이야기는 곧 전국에 알려졌습니다. 지역 뉴스에서 시작해 씨엔엔, 비비씨까지 한국의 슈퍼독이 미부 마을을 구하다라는 제목으로 보도됐어요. 그리고 한 가지 놀라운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진돗개, 잊혀진 영웅들이라는 다큐멘터리 시리즈를 제작하고 싶다는 거였어요. 하지만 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노아의 웃음소리가 돌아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웃음소리는 진돗개들의 따뜻한 숨소리와 함께했습니다. 성공에 도취되어 있을 때 예상치 못한 위기가 찾아왔어요. 한별이 단독 순찰 중 갑자기 일곱 마리의 코요테에 둘러싸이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씨씨티비에 포착된 장면은 아찔했어요. 한 마리의 진돗개가 일곱 마리의 코요테와 대치하고 있었습니다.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하지만 그때 한별이 보여준 지혜는 경이로웠습니다. 그는 바로 도망치지 않고 지형을 이용해 코요테들을 흩어놓았어요. 그리고 높은 바위 위로 올라가 특유의 울음소리로 신호를 보냈습니다. 불과 삼 분 만에 다른 네 마리의 진돗개가 도착했고 그들은 마치 완벽하게 짜인 작전처럼 코요테 무리를 포위해 물리쳤습니다. 이 장면은 유튜브에 올라가 천만 조회수를 기록했고 동물행동학자들 사이에서는 진돗개 전술이라는 용어까지 생겨났어요.
한 마리가 위험에 처하면 다른 진돗개들이 즉시 반응하여 팀으로 대응하는 고도의 집단지능 행동을 가리키는 학술 용어가 된 것이죠. 한별의 위기를 계기로 우리는 진돗개들의 보호 장비도 강화했습니다. 한국의 전통 사냥개 보호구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특수 조끼를 입혔어요. 이 조끼는 탄소 섬유로 만들어져 코요테의 공격으로부터 진돗개들을 보호하면서도 그들의 민첩성을 저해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전통과 현대기술의 완벽한 결합이었죠. 또한 진돗개들의 훈련도 강화했어요. 한국에서 진돗개 훈련 전문가가 직접 메이플 크릭을 방문해 이 주간의 특별 훈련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그는 조선시대부터 전해 내려온 진돗개 훈련법을 현대적으로 접목시켰어요. 진돗개는 명령에 복종하는 개가 아니라 함께 전략을 세우는 동반자입니다. 라는 그의 말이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미국 농무부와 환경보호국의 고위 관리들도 메이플 크릭을 방문했어요. 처음에는 외래종 도입을 반대했던 그들이 이제는 진돗개 모델을 연구하여 전국적인 야생동물 관리 프로그램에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천만 달러짜리 첨단 시스템보다 효과적인 해결책이었습니다. 라는 그들의 공식 발표는 저에게 큰 보람을 주었어요. 저는 이제 진돗개에 대한 새로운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견종 소개가 아니라 문화와 역사, 그리고 인간과의 특별한 유대에 관한 이야기였죠. 이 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진돗개의 가치를 알게 되길 바랐어요. 한국의 이 위대한 견종이 더 넓은 세상에 알려질 필요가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태도 변화도 흥미로웠어요. 처음에는 이국적인 개에 대한 의구심이 많았지만 이제는 진돗개들이 마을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한 주민이 저에게 말했어요. 사라, 당신이 진돗개를 데려오자고 제안했을 때는 미친 소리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들 없이 이 마을을 상상할 수 없어요. 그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진돗개들은 이제 메이플 크릭의 자랑스러운 상징이 되었습니다. 마을 입구에는 진돗개가 지키는 마을이라는 표지판이 세워졌고 매년 진돗개의 날 행사가 열리기 시작했어요. 아이들은 진돗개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자라고 그들의 용기와 충성심을 배웁니다. 한별이 한 번은 새끼를 낳았어요. 세 마리의 작은 황구들이 태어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를 축복으로 여겼고 강아지들은 축제의 중심이 되었죠. 우리는 그중 두 마리를 인근 마을에 보내기로 했어요. 메이플 크릭의 경험을 나누는 의미에서였죠. 남은 한 마리는 노아의 특별한 친구가 되었어요. 소망이라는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한국어로 희망이라는 뜻이라고 했어요. 소망은 노아와 함께 자라며 특별한 유대를 형성했습니다. 노아가 학교에 가면 현관 앞에서 기다리고 돌아오면 가장 먼저 반겨주었죠. 노아의 상처가 아물어갈수록 소망과의 관계도 깊어졌어요.
아이의 심리상담사는 이런 관계가 노아의 트라우마 회복에 결정적 도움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진돗개들이 마을에 온 지 일 년이 지났을 때 우리는 그들의 영향력을 수치로 확인할 수 있었어요. 야생동물 관련 사고는 구십칠 퍼센트 감소했고 특히 코요테 출몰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놀랍게도 지역 경찰서의 보고서에 따르면 주거침입도 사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해요. 경찰관은 범죄자들이 진돗개가 있는 마을을 피한다고 농담처럼 말했지만 실제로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마을의 분위기였어요. 예전에는 해가 지면 문을 걸어 잠그고 아이들은 집안에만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저녁에도 아이들이 마당에서 놀고 어른들은 현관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어요. 공포가 사라지고 공동체 의식이 되살아난 것이죠. 진돗개들이 마을에 가져다준 안정감은 금전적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였습니다. 어느 날 저는 태산을 관찰하며 깊은 생각에 빠졌어요. 그는 높은 바위 위에 앉아 마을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수천 년 전 한국의 산에서 자신의 영역을 지키던 조상들과 다르지 않아 보였어요. 문명은 변했지만 그들의 본능과 충성심은 그대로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우리가 진돗개들에게서 배워야 할 것이 많다고 느꼈어요. 메이플 크릭 초등학교에서는 진돗개를 주제로 특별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아이들은 한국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진돗개의 역할에 대해 배웠어요. 한국인 교사가 자원해서 한국의 이야기도 들려주었죠. 아이들은 특히 백군 이야기에 감동했습니다. 주인을 찾아 천리 길을 돌아온 개 이야기였어요. 노아는 그 수업 후 일주일 내내 백구 이야기를 했습니다. 진돗개들의 영함은 메이플 크릭을 넘어 확산되었어요. 인근 마을들도 진돗개를 들여오기 시작했고 지역신문에는 한국의 개가 우리거니 야생을 정복하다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습니다. 심지어 한국 대사관에서 연락이 와서 문화교류 행사를 제안하기도 했어요. 우리 마을의 진돗개 이야기가 한국과 미국 사이에 작은 다리가 된 것이죠. 메이플 크릭의 진돗개의 날 축제는 이제 한국문화원의 지원으로 한국 음식, 한복, 태권도, 케이팝 등 다양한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국제 행사로 발전했습니다. 첫 해에는 삼천 명이 넘는 방문객이 찾아왔고 다음 해에는 그 수가 두 배로 늘었어요. 노아를 비롯한 메이플 크릭의 아이들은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놀랍게도 노아는 한국어에 특별한 재능을 보였습니다. 엄마, 한별이란 소만이한테 한국말로 이야기하면 더 잘 알아들어요. 라고 말하는 아이의 모습에 감동했어요. 한국-미국 학교 교류 프로그램이 만들어졌고 메이플 크릭은 한국의 진도군과 자매도시가 되었습니다. 저는 산림청 내에 진돗개 수호자 프로그램을 공식적으로 설립했어요.
미국, 캐나다, 호주 등 전 세계 야생동물 문제를 겪는 지역에 진돗개 도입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첫 해에만 서른일곱 개 지역에서 신청이 들어왔어요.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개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진돗개와 인간이 함께 일하는 방법, 그리고 한국의 전통 지식을 현대적 환경관리에 접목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의 진돗개 breeder들은 국제적 수요 증가로 인해 합법적이고 윤리적인 브리딩 산업을 발전시켰고, 한국 정부는 진돗개 글로벌 인증 시스템을 구축했어요. 이는 순수 혈통을 보존하면서도 세계적인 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노력이었습니다. 미국 최대 반려동물 회사들이 한국의 진돗개 사료와 훈련 방법에 관심을 보이며 협력을 제안하기도 했어요. 메이플 크릭의 성공 사례는 지이십 정상회의에서 생태계 보존과 공존을 위한 전통 지식의 현대적 활용 사례로 소개되었습니다. 한국의 국가 브랜드 가치가 상승했고 각국 대사관에서는 진돗개를 한국 문화의 대사로 활용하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노벨상을 수상한 동물행동학자가 진돗개는 인간과 동물의 공진화의 가장 완벽한 사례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노아의 성장이었어요. 코요테 공격으로 트라우마를 겪었던 아이가 이제는 학교에서 용감한 아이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다른 아이들과 나누며 무서운 일이 있어도 괜찮아. 우리에겐 진돗개 친구들이 있으니까 라고 말했어요. 마을 학교의 진돗개 클럽은 아이들에게 동물 보호, 생태계, 그리고 문화적 다양성의 가치를 가르쳤습니다. 노아는 클럽의 어린 리더가 되어 새로운 아이들에게 진돗개와 함께하는 법을 알려주었어요. 그의 팔에 남은 흉터는 이제 자랑스러운 이야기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제 십삼 위에는 특별한 사진이 있어요. 노아가 백살, 한별, 태산, 폭풍, 달래, 그리고 소망과 함께 찍은 사진이죠. 사진 속 노아는 환하게 웃고 있고 진돗개들은 위엄 있게 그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 사진은 저에게 항상 희망과 감사의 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 마을의 경험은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현대 기술과 방법으로 해결되지 않던 문제가 칠천 년의 역사를 가진 지혜로 해결됐다는 점이죠. 때로는 가장 오래된 것이 가장 효과적일 수 있어요. 그리고 진정한 용기와 충성심의 가치는 시대가 변해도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이죠. 사라와 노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칠천 년의 역사와 지혜가 담긴 한국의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이 세계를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보여주는 감동적인 증거입니다. 진돗개는 천연기념물 제오십삼 호로 지정된 한국의 국간으로 그 우수성과 충성심은 이제 전 세계가 인정하고 있습니다. 한 작은 마을의 위기가 오히려 한국의 숨겨진 보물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고, 이는 다시 한국의 국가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진정한 힘은 첨단 기술이 아닌 오랜 역사와 문화 속에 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아직도 세계가 주목하지 못한 한국의 보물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마세요.
다음 영상을 클릭하시면 더 많은 해외 반응 사연을 이어서 보실 수 있습니다.